과거로부터 현재와 미래로 이어지는 무한한 시간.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과거로 돌아가 버린 사람이 있다면? 어느 날 누군가 자신이 미래에서 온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과연 그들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 여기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몇 장의 사진이 있다. 그리고 이 사진들은 시간을 역행한 사람들, 즉 시간여행자가 존재한다는 증거로 제시되었다. 시간여행자가 존재한다는 증거가 발견된 것은 이천팔 년 십이월 중국에서였다. 사백 년 전 황제의 고분을 발굴 중이던 고고학자들. 그런데 한 고고학자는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된다.
哦，这是什么？哎呦，这手表吗？这个。
황제의 고분에서 나온 것은 반지처럼 손가락에 끼우는 현대의 시계였다. 그러자 얼마 후
这回古墓里发现的这种金子手表，在四百年以前，有个时间旅行者到明朝时代观光旅游途中丢失的手表。
당시 관계자들은 열 시 십 분에 멈춰버린 채 고분에서 발견된 시계가 사백 년 전에 과거 중국으로 갔던 한 시간여행자가 떨어뜨린 것이며 그것이 지금에서야 발견된 것이라고 밝혔다. 이러한 사실에 사람들은 놀람을 감출 수 없었고 그 후 시간여행자가 떨어뜨리고 간 시계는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되었다. 그러던 중 시간여행자가 존재한다는 또 하나의 증거가 나타났다. 그것은 바로 선글라스를 낀 남자가 찍힌 한 장의 사진이었다. 이천십 년 삼월 캐나다 정부가 운영하는 온라인 박물관 사이트에 올라온 한 장의 사진. 이 사진은 천구백사십일 년 캐나다의 브리티시 콜롬비아 골드 브릿지에서 촬영된 것으로 일 년 전 홍수로 파손되었던 사우스 포크 다리를 재건하는 현장에 몰려든 군중을 찍은 것이었다. 그런데 사진 속 재건 현장에 몰려든 사람들 중에 유독 시선을 끄는 한 남자가 있었으니 그는 모자를 쓰고 정장을 입은 당시 사람들과는 달리 현대적으로 보이는 헤어스타일에 선글라스를 끼고 이니셜이 새겨진 티셔츠를 입은 채 디에스엘알로 보이는 카메라까지 손에 들고 있었다. 바로 이 사진을 캐나다 정부에서 천구백사십일 년에 나타난 시간여행자 사진이라며 공개하자
네? 時間旅行者?
Oh putain, quelqu'un qui voyage dans le temps?
Да ну нахуй, путешественник во времени!
전 세계 사람들은 주목했다. 그리고 그 후 일상에서 포착된 시간여행자의 흔적들이 각국의 언론사에 속속 제보되기 시작했다. 그중 화제가 되었던 하나는 이천십 년 삼월 세르비아의 영화 제작자인 게오르케 클라케가 발견한 것이었다. 그는 찰리 채플린의 영화 더 서커스를 보던 중
The hell?
화면 속에서 무엇인가를 발견하게 되는데, 천구백이십팔 년에 만들어진 찰리 채플린 영화 속 한 장면에 시간여행자인 중년 여성이 휴대전화를 들고 통화를 하며 걸어가는 모습이 찍혀 있었던 것이다. 한편 시간을 역행하는 사람들, 즉 시간여행자에 대해 관심을 가졌던 일부 사람들은 제기된 증거물들을 면밀히 분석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Uh, the claims that time travelers do exist are, are the result of misunderstandings and a few simple tricks.
먼저 사백 년 전 중국 황제의 고분에서 발견된 시계의 경우 그들은 시계가 가리키고 있는 시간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했다. 시계가 멈춘 시각은 열 시 십 분. 그런데 열 시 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 시침과 분침의 각도는 시계 제조업계에서 시계가 가장 예쁘게 보이는 모양의 각도라고 한다. 때문에 통상적으로 전시용 시계의 경우 대부분 열 시 십 분경에 맞춰놓는다고 하는데, 이를 근거로 조사를 펼쳤던 일부 학자들은 고분에서 발견된 반지 모양의 시계와 한 스위스제 반지 모양의 시계가 같은 회사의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했고, 얼마 후 바로 그 시계 회사가 저지른 고도의 마케팅 전략이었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한다.
휴대전화를 자신의 왼쪽 귀에 대고 태연히 거리를 걷고 있는 중년 여성. 사람들은 그녀가 우연히 영화 촬영장에 나타난 시간여행자임이 틀림없다고 확신했다. 하지만
Jesus! Why can't I hear anything? It's totally useless. I don't need this damn thing.
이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이 당시의 보청기일 뿐이라고 주장했다. 근거로 제시된 것은 이십 세기 초반에 사용됐던 보청장치들. 당시 보청기는 공명식이어서 부피가 무척 컸다고 하는데 대부분 길고 둥근 형태였지만 지금의 휴대전화처럼 짧고 사각형 모양의 보청기도 있었다는 것이다. 즉, 그 당시 보청기의 생김새와 사용법을 모르는 현대인들이 단지 청력 문제 때문에 보청기를 끼고 지나가는 여성을 보고 휴대전화로 통화를 하면서 지나간다고 오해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캐나다 정부에서 발표해 숱한 관심을 불러 모았던 선글라스를 낀 남자는 어떨까?
So we had to uh, analyze this, uh, this mysterious man uh, from head to, uh, to, to toe. Uh, so uh, we began the analysis with the sunglasses. So, so let's take a look.
선글라스는 현대인들의 패션 아이템으로 인식되지만 사실 선글라스는 십일 세기 중국 송나라에서 재판관들이 표정을 가리기 위해 만들었다고 한다. 이후 천사백삼십 년대부터는 이탈리아에도 전파돼 사용됐으며 천구백삼십 년대에 이르러서는 미 육군 항공대에서 시력 보호를 위해 조종사들이 선글라스를 착용했고 바로 이때 대중들에게도 인기를 끌어 널리 보급되었다고 한다. 이는 곧 사진 속 남자가 사진을 찍었던 천구백사십일 년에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뜻이다. 하지만 사진 속 남자의 의상은 당시 시대와 맞지 않는 현대풍으로 느껴지는데, 이에 대해 분석을 했던 사람들은 이니셜이 들어가 있는 티셔츠는 이 차 세계대전 후 귀환한 군인들이 입던 속옷의 한 종류로 군인들을 중심으로 겉옷으로 발전하기에 이르렀으며 당시 노동자들 사이에선 흔히 입은 형태라고 설명했다. 그렇다면 과연 손에 들고 있는 현대의 것과 흡사한 카메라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최신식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보이던 사진 속 남자의 카메라. 그러나 이에 대해 분석가들은 천구백사십 년대에도 렌즈가 앞으로 툭 튀어나온 형태의 카메라는 출시됐으며 사진이 찍힌 각도에 따라 현대의 카메라처럼 보일 수 있다고 주장했다.
사진 속 남자가 당시 사람들과 확연히 다른 점이 있었다. 바로 헤어스타일이다. 천구백사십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행했던 헤어스타일을 보면 당시 남자들은 포마드 기름을 챙겨 바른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선글라스를 낀 남자는 포마드 기름을 바르지 않고 현대에 유행하는 헤어스타일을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자 일부 사람들은 선글라스를 낀 남자의 머리에 당시 신사들의 필수품이었던 포마드 기름을 바른다면 처음 사진을 접했을 때 이미지와는 확연히 달라질 것이라고 주장했다. 즉, 사진 속 남자가 사진에 찍힐 당시 단지 포마드 기름을 바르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현대 헤어스타일처럼 보일 뿐이라는 것이다. 논란이 거세지자 캐나다 정부는 결국 해당 사진을 박물관에서 내리고 말았다. 그러나 그 외에도 사람들은 문자를 보내는 소년이 포착되었다는 천구백십일 년의 사진과 미래로 시간여행을 다녀온 사람의 예언서 등을 놓고 시간여행자에 대한 논란을 계속 이어갔다. 그렇다면 논란이 된 시간여행자들의 사진은 모두 사기와 오해가 낳은 해프닝에 불과할까? 사람들은 왜 그토록 시간여행자에 관심을 보이는 걸까? 사실 시간여행에 대한 인간의 관심은 이미 오래전부터 있어왔다. 특히 십구 세기에는 타임머신 이론에 푹 빠져있던 저명한 물리학자들이 은밀한 비밀 모임을 만들었는데, 당시 물리학자들은 타임머신이라는 말을 입 밖에 내지 않고 암호를 이용해 은밀히 연구에 매진했다고 한다. 그리고 이십 세기 말, 과학자들은 속도를 이용한 타임머신, 중력을 이용한 타임머신, 빠르게 회전하는 블랙홀을 이용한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 연구를 할 수 있다고 세상에 공표했다. 이에 일각에서는 과학자들의 은밀한 연구로 탄생한 획기적인 타임머신을 타고 누군가는 시간여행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퍼지게 되었고, 그러한 생각이 시간여행자가 존재한다는 믿음으로 굳어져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그런데 시간여행자에 대한 극비 사건이라 불리는 한 사건이 화제가 되었다. 자신이 이천이백오십육 년에서 온 시간여행자라고 밝힌 앤드류라는 남성은 자신이 미래에서 왔기 때문에 주식 변동의 모든 변수와 상황을 알고 있다며 스스로 시간여행자임을 증명해 보이기 위해 주가가 계속 하락하는 상황에서 단 이 주 만에 무려 백이십육 회의 매매를 통해 팔백 달러를 투자하여 삼억 오천만 달러를 벌었다. 그런데 이를 안 미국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는 내부자와의 공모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이라고 판단하고 그를 내부자 거래 혐의로 체포해 가기 이른다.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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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Uh, I'll tell you the whereabouts of Osama bin Laden and the cure for AIDS. If you just tell, let me go back to the future.
당시 그는 자신을 풀어주면 미래에 필요한 정보를 주겠다고 제안했고 그 후 어디에서도 앤드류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한다. 당시 사람들은 그가 병적인 거짓말쟁이이거나 미치광이고 그가 벌인 해프닝 또한 내부자 거래 혐의를 벗기 위해 벌인 쇼라고 여겼다. 하지만 얼마 후 사건의 한 관계자는 놀랍게도 에프비아이 문건에 앤드류는 가장 충격적인 시간여행자로 남겨져 있다고 폭로했다. 그러자 일각에서는 앤드류를 둘러싼 이 모든 과정이 누군가의 치밀한 사기극이라고 주장했고 사람들은 양측으로 나뉘어 거센 논란을 일으켰다. 그러나 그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앤드류를 둘러싼 논란이 단순한 해프닝만은 아니라고 여겼다. 시간여행자가 존재한다는 증거로 제시되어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사진들. 정말 시간여행자는 존재하는 것일까? 아니면 단순히 인간의 환상과 믿음이 시간여행자라는 것을 조작해내고 있는 것일까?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세계 곳곳에는 과거와 미래를 여행하고 왔다는 사람들의 믿을 수 없는 경험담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